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구월 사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는 혼조 마감, 다우 영 점 삼삼 상승, 에스앤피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영이 하락했습니다. 즉 보합권에서 움직였다, 아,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엔비디아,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등등, 엔비디아는 하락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어, 상승을 했고, 어, 기술주들이 뭐 나쁘다 좋다라기보다도 그냥 소소하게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시 후에 미국 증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호재라고도 봐야 되는 삼성전자 엔비디아향 호재로 지난주 금요일 날 급등이 나왔죠. 삼성전자 급등, 그리고 그에 따라서 하나마이크론이 상한가가 갔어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는 도깨비밸류를 구독하고 계속 시황 전략을 보시는 분들은 삼성전자, 자, 지난주에 조만간 상승 탄력이 좋게 나올 것 같은 흐름이다, 그렇게 알려드렸었죠. 근데 그게 딱 나온 거예요. 엔비디아 때문에 추가 상승이 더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어, 주말 동안 나온 뉴스입니다. 삼성 자체에서 에이아이 가우스 상표 출원했다. 이것은 어, 외부용, 그러니까 우리들 일반인들이 막 쓸 수 있는 거라기보다도 아직까지는, 아, 회사 직원들, 야, 너네 우리 삼성전자에서, 어, 어, 남의 거 쓰지 마, 아, 우리 거 써, 어, 그렇게 나오고 있다. 이제 외부용도 당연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요게 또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매도 시기는 언제? 우리 회원님들 하나마이크론 그냥 단품 회원님들이에요. 단품. 제가 최근에 단품 받고 있는데, 자, 하나마이크론 상한가 갔는데 아직 들고 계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매도 시기 전 안 줄 겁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 익절가 높여가면 계속 들고 가볼 거란 얘기. 어, 어디까지 가는지. 뭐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어디까지 갔으면, 아, 이 정도 먹었으면 됐어요 하고 매도신을 주잖아요. 그렇죠? 하나마이크론은 제가 목요일 날, 아, 매도신을 줬었는데, 아, 금요일 날 매도가 다, 목요일 날 매도신을 줬는데 애매하게 매도 안 된 물량이 있어요. 어, 운 좋게. 그런데 금요일 날 보니까 흐름이 너무 강해서 익절가를 계속 높여가며 갔는데 다행히, 어, 매도 안 하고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에, 그러면 이 매도 시기를 언제 줄 거냐? 어, 저는 자, 어디에서 매도하세요, 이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익절가만 높여가며 계속 들고 가볼 거란 얘기. 익절되면 거기서 이제 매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마이크론 뒤따라가는 종목이 무엇일까? 그거 제가 여저까지 하나마이크론이 올라가면 어떤 종목들이 올라갔다, 그 두 종목을 한번 제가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은 반도체, 제약바이오, 중국 관광객 소비주, 요 종목들은 꼭 들고 있어야 된다. 아, 그것을 알려드리면서 미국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 영 점 삼삼, 에스앤피 영 점 일팔, 나스닥 영 점 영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다우존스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차트 보시면 하, 이렇게 하락도 했었고, 하락이라고 볼 수는 없겠군요. 목요일날 요렇게 끝났으니까 그렇죠? 자, 상승은 했었지만 아랫꼬리도 있고 윗꼬리도 있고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자, 분봉을 보시면 분위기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상승 출발은 했어요. 상승 출발했지만 이렇게 자, 차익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금요일이고 그리고 월요일날 오늘 미국 증시가 휴장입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차익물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러나 이렇게 또 올라서 마감이 됐다. 그러니까 뭐 그냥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게 끝났다. 그리고 금요일날 지표 발표된 것들이 어, 생각보다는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자, 지표가 안 좋게 나왔는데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났다. 이건 뭡니까? 지금 구월 달에 금리를 한 번 더 올리느냐 동결하느냐 이거의 문제잖아요. 자, 지표가 안 좋게 나오니까 아, 금리 동결할 확률이 커지는구나. 지금 구십 퍼센트 넘, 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는 아직까지 잘 버티지만, 아, 제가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지표가 나쁘게 나오면 언제까지 이게 버텨줄까? 자, 금리 관련 문제가 쏙 들어가면은 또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또 하락은 나올 수 있다. 그렇지만 최근에 미국 증시가 뭐 장대 음봉 연속으로 나오는 그런 흐름은 아니죠. 어, 음봉이 길게 나왔어도 조금 조금씩 가랑비에 옷 젖듯이 떨어졌었단 말이에요. 팔월 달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증시도 잘 버틴 거예요. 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는 어, 증시가 아, 급락 같은 거는 드물 것이다. 끊어져서 떨어진다. 이렇게 말했듯이 그게 아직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나스닥 증시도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종목들을 몇 가지 보겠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이렇게 일 점 칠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자, 엔비디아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에서 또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직전 고점, 요 날이 언제입니까? 실적 발표하고 나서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음봉으로 쫙 끝났어요. 근데 거기를 아직까지는 뚫고 안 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를 또 뚫고 신고가를 또 경신하고 올라간다. 그러면 우리 증시도 또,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또 호재로 막 들어올 확률이 있죠. 자, 그래서 엔비디아를 계속 잘 봐야 된다. 근데 오늘은 휴장이라는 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올랐습니다. 소폭 영 점 육사. 자, 얘도 직전 고점 여기에 있다는 거. 자, 그렇죠? 요 주봉입니다. 주봉. 여기에 다 몰려 있다는 거. 그래서 미국 증시 구월 증시도, 어, 이번 주가 또 중요하죠. 자, 그런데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 구월 달 보면 힘이 없어요. 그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가 어떻게, 예, 어, 전반적으로 역사적으로 구월은 힘이 없었는데 이거를 에이아이가 뚫고 올라갈 것이냐, 이거가 또 포인트겠죠. 아직까지 그래서 그것을 제가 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렇죠? 자, 구월 달은 역사적으로 힘이 없었다. 그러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과연 뚫고 갈 것이냐, 그것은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답은 뭡니까? 구월은 힘이 없어도 에이아이 관련주는 관심을 가지고 계속 봐야 된다는 거죠. 자, 테슬라는 급락이 나왔어요. 어, 굳이 테슬라가 왜 오 퍼센트 빠졌냐, 이것은 굳이 내용을 보지는 않겠습니다. 크게 신경 안 쓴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대한민국 증시, 우리나라 증시 제가 시황전략 계속 올려드리면서 반도체 쪽에 관심을 뒀지, 팔월 달부터 반도체에만 관심을 뒀지 이차전지에 관심 뒀습니까? 제가? 도깨비밸류 생각은 이렇습니다. 단정적으로 반도체냐 이차전지냐, 저는 둘 중에 하나 택하라 반도체 택한다고 누차 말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이차전지주 어떻습니까? 질금질금 다 내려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관심을 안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은 금리가 이렇게 또 올랐어요. 이거 내려갔으면 좋았을 텐데 또 올라갔다는 거. 자, 이 년물도 그렇고요. 자, 이쯤에서 미국 증시는 그만 보고 우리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제일 궁금한 게 이걸 겁니다. 자, 삼성전자 급등 나왔는데 매수해야 돼요? 어, 나 물렸던 거 몇 달 동안 들고 있다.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본전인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궁금할 거고, 그쵸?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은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궁금할 거고, 하나마이크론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매도 안 할 거라고. 이제는. 지난주까지는 야, 이 정도 먹었으면 됐어, 매도하려고 계속 했었는데 갑자기 호재가 터졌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매도는 안 하고 익절가 올려가며 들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익절가가 뭐냐 모르시는 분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들고 있는 회원님들한테 어떻게 말을 했냐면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보다가 우리가 여기까지, 오, 힘이 강하네. 얼마에 매도 거르라고 했었어요. 거기까지 올라가는 과정 중에 오, 힘이 강합니다. 익절가로 정정하세요. 더 들고 가실 분은 익절가 해놓고 더 보세요. 익절가 어떻게 하느냐? 익절가 이만 천오백 원. 그러니까 올라가는 과정 중에 갑자기 이만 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면 매도하자는 얘기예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서 익절가 또 올리세요. 이만 이천 원. 또 올라가길래 익절가 더 올리세요. 계속 올렸습니다. 근데 익절 안 당하고 계속 올라간 거예요. 어? 상한가를 가려면은 익절 당하면 상한가 잘 못 가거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익절가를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이만 오천 원 익절가 잡고 계속 들고 있어 볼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삼만 원까지 갔다. 그럼 익절가를 또 올리겠죠. 어. 요즘에 스탑 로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 증권사에 전화해서 스탑 로스 좀 알려주세요. 그럼 알려줄 겁니다. 그거를 설정하시면 돼요. 아주 쉬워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어떻게 할 거냐? 참고로 제 유튜브인데 제 유튜브 영상을 클릭하면 그 밑에 그 밑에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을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무료방이니까 들어오시면은 클릭을 하면 이렇게 요 방에 들어옵니다. 도깨비밸류 라이브 무료 시황. 이 방에 들어오면은 어떤 것을 볼 수 있느냐. 이렇게 실시간으로 글을 올려드립니다. 자, 제가 삼성전자 요 지난주에 삼성전자 이렇게 말했어요. 자, 삼성전자 이렇게 음봉만 계속 나오고 있지만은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이 끝나면 수급이 풀려서 쫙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누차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올라온 거예요. 저는 금요일 날 만약에 올라가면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 예상을 했어요. 근데 엔비디아 호재 뉴스가 터지면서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게 지난주 금요일 날 보세요. 아홉 시 삼 분입니다. 저는 삼 분만 지켜보고 딱 결정을 내린 거예요. 하락 출발했지만 삼성전자 매수세 진입, 상승 전환 흐름으로 바뀌고 있다 그랬어요. 이 차 전지는 약하다고 했고 금요일 날 이 차 전지 어떻게 됐습니까? 에코프로 육 퍼센트인가 빠졌어요. 그렇죠? 자, 삼성전자 이때부터 저는 신호를 준 거예요. 그 전에 그 주에 삼성전자 조만간 상승 전환 나올까 그런 언급까지 해드렸고, 이런 것을 보면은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보고 어느 정도 도움은 받을 수 있구나, 흐름이 어떻구나, 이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서 삼성전자 흐름 중간중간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결됐죠. 하나마이크론 들고 계신 분들, 아, 어떻게 할 거냐. 어, 그거 익절가 올려가면 그냥 그대로 들고 있어보자. 야, 어디에서 매도해야 된다. 몇 프로 먹었는데 어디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못하는 거가, 아, 매도를 너무 빨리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손절을 너무 늦게 하는 경우 있고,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익절가를 알려드린 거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야, 신규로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거는, 어, 제가 그 좀 전에 보여드린 텔레그램 방에서 분위기를 계속 업로드 시켜드린다는 겁니다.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게 궁금할 겁니다. 자, 우리 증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자, 삼성전자가 지수를 끌어당기는 종목이지만은 지난주 금요일 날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급등을 했음에도 지수는 힘이 없었어요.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이 상한가 갔지만도 코스닥은 영 점 구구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벌써부터 지수 끌어당기는 삼성전자가 올라가도 지수는 힘이 없어요. 자, 오늘도 그것이 금요일하고 같이 연관이 있어갖고 흐름이 그렇게 갈 것인지, 아니면 삼성전자가 잘 버텨주니까 지수도, 어, 어느 정도 올라갈 것인지, 그것을 지켜보는 하루가 되겠다. 오늘 단정적으로 어떻게 될 거다 말을 하기보다는 오늘 하루 정도 지켜봐야 또 답이 나오겠다. 제가 좀 전에 말했죠. 구월 달은, 어, 평균적으로 지수는 힘이 없는 구간이라고요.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 거는 더 지켜보자. 좀 전에 말했듯이 텔레그램을 보면 된다. 그리고 업종은 중국 관광객들 수혜 종목들.
자, 금요일날 보니까 이런 흐름이 나서 파라다이스하고 지케이엘은 올랐어요. 그렇죠? 그런데 롯데관광개발은 먼저 올라갔죠. 자, 지케이엘 보면 직전 고점 여기를 아직 못 넘어갔죠. 여기도 직전 고점 아직 못 올라가겠죠. 얘는 직전 고점을 여기 뚫고 갔어요. 야, 너무 overshooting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너무 고속으로 올라가세요. 자, 호텔신라도 직전 고점, 직전 고점 올라갔었죠. 직전 올라, 올라갔다 보니까 얘네보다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냥 기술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나 얘네들도 어디까지 내려오겠지만 또다시 고개를 위로 갈 것이다. 아? 롯데관광개발도 한 이 정도까지 떨어지면 기술적으로 딱 좋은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또다시는 갈 것이다. 자, 얘네는 직전 고점까지 일단 바라보고 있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케이엘 기관 들어왔고 롯데관광개발은 오랜만에 기관이 팔았네요. 자, 이런 거는 아, 좀 쉬어갈 것 같다. 하루 쉬었다고 또 올라간다 기대하지 말고 기관이 나오기 시작했으면 좀 쉬어갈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호텔신라는 그래도 들어오긴 했네요. 들어오긴 했지만은 직전 고점에서 약간 힘이 없는 구간, 그러나 들어오고 있다. 자, 파라다이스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중국 관광객 수혜주는 이런 면세점이나 카지노 빼고도 또 여러 가지 있겠죠. 화장품도 있을 것이고, 화장품 종목은 너무 얘도 많기 때문에 가는 주도 있고 조정받는 주도 있고, 어, 어느 정도 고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약바이오 꼭 한두 종목은 어, 핵심 종목을 골라서 들고 가는 것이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침에 또 기-, 내용이 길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저는 장중에 텔레그램 채널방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였습니다.